에스겔 16장 53절부터 63절 말씀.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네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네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언명과 네 가증한 일을 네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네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늘 심판과 회복, 한 이 두 가지의 양면적인 부분들이 번갈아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근본적인 마음은 회복입니다. 이 회복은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에 기초합니다. 사람은 변덕이 심하고 마음에 조금만 들지 않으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번 하신 그 언약을 영원히 이루어 가시는, 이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성품이 우리에게 이러한 영원한 언약을 기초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도도히 이렇게 흘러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53절에 보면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본문에 사로잡힘이 5번이 언급됩니다. 그러니까 사로잡힌 상태, 국가적으로도 포로를 끌려가고 이리저리 어려움 당하고 얽매여 있고 뭔가 풀리지 않고 답답하고 이러한 사로잡힘에서 내가 풀어주겠다. 이 풀어주겠다, 슈브라는 돌이키다라는 의미인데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하여 돌이켜서 내가 풀어주겠다, 이러한 의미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명하시지만 그 심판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아들을 야단치고 자녀를 야단치고 책망도 하고 매를 들어 혼내기도 하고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편치 않는 겁니다. 그게 돌이키는 거죠. 돌이켜서 내가 너에게 심판을 명했지만 내가 돌이켜서 풀어주겠다, 회복시켜주겠다, 이러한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위에서도 우리 어제 보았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수치를 내가 담당하라고 말씀합니다. 부끄러울 것이다라고. 그 영광을 드러내어야 될 예루살렘, 이스라엘인데, 그런데 이제는 열방들 가운데 조롱거리가 되어지고 부끄럽고 수치를 당하는 그러한 위치로 전락해 버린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관계만 잘 갖고 하나님 잘 섬기면 하나님 우리를 원수의 앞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그 상은 진수성찬을 의미하는 거죠. 그냥 상장 주는 그 상이 아니라 원수의 목전에서 진수성찬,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밥상을 베풀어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개를 초라하게 떨구어져 있던 고개를 목전에서 들게 하시면서 상을 베푸시고 또 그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하는 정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초라하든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백성들의 삶과 확연히 다른 그런 삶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어야 될 그 예루살렘을 수치스럽게 만들어가는 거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영광스럽게 왕후의 지위까지 올려놓는 그런 일들을 행하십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였을 때 오히려 밟히는 존재, 조롱거리가 되는 존재, 수욕을 담당하고 부끄럽게 되어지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께서 전락시키시는데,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이방나라 어제 보았던 이런 헷이라든지 헷사람이라든지 아모리 사람이라든지, 예루살렘의 어머니는 헷사람이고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형은 사마리아고 아우는 소돔이고, 이렇게 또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방 나라보다도 더 완악하고 더 큰 죄를 짓는 그들의 모습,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저들도 이렇게 심한 죄를 짓는데 그에 비하면 오히려 이방인들이 우리는 저보다는 아니다라고 그 위로를 얻는 겁니다. 이것은 참 비정상적인 모습이죠. 사실은 교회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통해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 은혜라는 그 미명하에 내 마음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저들보다 더 바른 윤리와 더 바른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가 더욱더 세상에 빛이 되어서 저들로 하여금 부끄럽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교회도 저 정도인데 우리는 저보다 낫다라고 오히려 위로를 얻게 되는 이러한 모습들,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빗대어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그러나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겠다. 지위를 회복시켜 주겠다. 먼저는 소돔이나 또한 사마리아, 그 다음에 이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겠다. 먼저 이방에 대하여 회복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학자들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주로 얘기합니다. 마지막 회복은 결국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죠. 이방 나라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고 그 회복이 이제 그 회복을 통해서 오히려 이제 예루살렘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 바울도 이방 선교를 중심으로 하게 된 이유가 유대인들에게 오히려 예수님을 전했더니 그들은 자꾸 자신들의 선민사상, 잘못된 선민사상에 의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들의 교만 때문에 이미 그들이 알고 있는 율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너무 강하게 그 뇌리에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이제는 이방 선교로 이게 턴을 하면서 오히려 그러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자극을 시키는, 그러니까 좀 시기심을 유발시키는 그런 목적도 있었던 것을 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먼저는 이 소돔이나 사마리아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에게 회복을 주시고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교만하던 때에 그 교만하던 때가 여전히 잘못된 선민사상에 의해서 이방 민족을 업신여겼던 그 교만하던 때, 그래서 내 아우 소돔을 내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한다. 그러니까 업신여기는 겁니다. 그리고 곧 내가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심판하고 난 다음에는 아람의 딸들이나 또한 이 사방의 블레셋의 딸들이 예루살렘을 멸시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는 여전히 자기들이 잘났는 줄 알고 교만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고 오래 참았기 때문에 벌써 심판을 받아도 벌써 심판을 받았어야 했을 이 이스라엘이었지만은 하나님은 참고 계시는 거죠. 우리의 삶에도 분명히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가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 대하여 참고 계시죠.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당장 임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교만해지는 겁니다. 자기가 잘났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문제가 없는 줄 압니다. 괜찮은 줄 압니다. 교만한 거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과거는 우리 현재의 거울이고 특히 성경의 역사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진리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이 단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온 인류에 대한 샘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의 역사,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를 되짚어보고 살펴보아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에서 빗나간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으니까 여전히 교만하게 내가 잘났는 줄 알고 내가 괜찮은 줄 알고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오히려 이방 민족을 업신여기는 그런 모습들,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이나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들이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하여 오셔서 간음한 여인과 또 죄인들과 밥상을 같이 하고 그런 모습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으신 그 구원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그들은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는 모든 행위가 이해가 안 됩니다. 오히려 업신여기고 사마리아 지역을 경유하여서 가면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저 더러운 사마리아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하여서 개같이 여기고 그렇게 조롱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교만한 거죠. 교만하던 때에 그들 삶은 이러했습니다. 그러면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배반하다는 것은 깨뜨리다는 겁니다. 언약을 너가 깨뜨렸다. 깨뜨렸으므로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심판의 당위성이죠. 너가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똑같이 그렇게 행해주겠다. 심판의 당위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라는 것은 이 두 가지가 분명히 만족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대표적 성품이 사랑과 공의죠. 공의는 죄에 대해서는 심판이 주어져야 그 공의가 드러납니다. 심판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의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에도 공권력, 공의가 행해지려면 법이 집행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러한 차원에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너희가 행한 그 행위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어렸을 때에 앞에서 계속적으로 언급되어졌던 것이 예루살렘은 핏덩어리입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아무도 돌보지 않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곁을 지나가시면서 양자로 삼아주신 거죠. 그리고 신부를 맞이해 주신 겁니다. 부부의 관계를 맺게 되었고 화려한 예물을 통해서 치장해주고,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그 위치가 어떤 위치냐, 왕후의 위치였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었죠. 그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한 언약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약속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우리는 삐지기도 잘 삐지고 마음에 안 들면 절규하고 끊어버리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참 넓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 대하여 영원한 언약을 베풀어 주시면서 사랑해 주시면서 덮어주시는 용서가 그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정말 인간의 같으면, 인간의 어떤 모습 같으면 정말 속이 아마 만신창이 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내가 용서하고 베풀어도 배반하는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온통 정말 스트레스 때문에 온갖 질병들이 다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정말 넓은 마음으로 또 용서하고 용서하고 계속 그러한 모습들 봅니다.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이렇게 회복시켜 주는 것은 또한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 네 행위를 예전에 그 교만했던, 멸시했던, 그러니까 이방 민족에 대해서 멸시했던 그런 행위를 이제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복시켜주는 것은 내 예루살렘의 언약 때문이 아니라 누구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내가 회복시켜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게 알게 하리라. 그냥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오직 하나님 언약 때문에 내가 이 회복을 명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은혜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누구에게 책망한다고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죠. 우리가 이걸 알면서도 잘 안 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 이웃들 변화시키려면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삶으로 사랑은 없는데 말로만 복음 막 전하는 것, 그것에 사람들 식상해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랑을 교회가 또한 성도가 보여줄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이라는 것은 헌신이 그 속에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도 어디에서 확증되었다? 예수님 십자가 위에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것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괜찮은 의인이 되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 되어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 현실에서 비참하고 비극이고 그런 현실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하나님 사랑을 확증하는 징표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그리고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 이 은혜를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럽고, 바울도 마찬가지죠. 바울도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였을 때 크리스찬들을 잡아 죽이는 것이 영광스러웠습니다. 왜냐? 그 당시에 예수는 이단자의 괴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는 줄 알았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옥에 가두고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에도 당연하게 여기고 그것이 합당하게 여겼던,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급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왜 너가 나를 자꾸 발길로 차느냐, 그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자신의 모든 것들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자신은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걸 깨닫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자신이 아무리 모든 사도보다 다 수고하였어도 가장 작은 사도라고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해도 자신은 드러낼 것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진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았는데, 그런데 그 500데나리온 자기에게 빚진 자를 멱살을 잡고 하는 것을 보면 참으로 엄청난 일이죠. 그 1만 달란트라는 빚이 지금의 화폐 단위로 계산하면 몇십 조라고 그럽니다. 평생을 갚지 못하는 그런 단위를, 그리고 500데나리온은 1000만 원에 준하는, 1000만 원 물론 크죠. 근데 1만 달란트 빚에 비하면 얼마가 안 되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용서함이라는 그 감격을 알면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섬기고 정말 헌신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도 다 드려도 사실 하나님 앞에 내 이만큼 했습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섬겼어도 하나님 앞에 늘 우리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큰 죄인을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주셨나 싶은 마음과 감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기대하는 겁니다. 너희가 율법으로 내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했으니까 하는 존재가 아니라 너희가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 인격적 관계를 가지고 너희가 자발적으로 이 신앙의 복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런 은혜를 아는 성도가 많지 않습니다. 점점 갈수록 줄어듭니다. 의무에 의해서 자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이 듭니다. 기도하는 것도 예배 드리는 것도 다 힘이 듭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도 힘듭니다. 하나님께 좀 드리고 뭐를 섬기는 것도 다 부담스러워합니다. 왜? 이 하나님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걸 원하는 겁니다. 내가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언약을 세우고 회복시키고, 이러한 우리의 죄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한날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늘 자각하고 깨달아서 우리 심령에서 각인되어져서 이러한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에 날마다 있기를 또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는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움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율법에 의해서 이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저희들이 되었사온데 여전히 우리가 법에 매여서 하나님 아버지 감격이 없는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1만 달란트를 빚진 자가 500데나리온 자신에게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죽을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아버지 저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정말 둔탁해져가고 무감각해져가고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좀 더 섬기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정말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하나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잘못된 신앙의 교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멀어지는 우리의 모습들도 또한 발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잘못된 교만이 오히려 수치가 되고 부끄러움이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신앙적 모습을 통하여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할까 항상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히 엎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나 자신을 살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내면을 샅샅이 날마다 점검해 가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내면을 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중심이 늘 하나님 말씀 본질 가운데 기초를 두고 하나님 말씀 위에 세우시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 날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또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감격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걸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